메코클 그냥 가만히 앉아있기만 해도 진심 웃김. 말 그대로 진짜 가만히 앉아보잖아요? 욕바지 됩니다. 그 얼마나 치열한데 그 현장이. 여러분들 진짜 그 자리에 한번 앉혀보고 싶다. 영상을 보면 이제 뭐 재밌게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이게 그냥 보잖아요. 우리는 그걸 하기 위해서 얼마나 긴장되는지 모를 거야. 사람 진짜 많습니다. 그러게 12시가 넘었는데 사람이 많네. 그 방청 오시려면은 직원으로 들어오십시오. 메타코미디 직원으로 들어오시면은 방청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쿠쿨 100화까지 해주세요. 아, 저도 바람이죠. 저번에 책장에 넣을 책은 사셨나요? 책 샀습니다. 근데 좀 급하게 고르는 바람에 모르겠어요. 책은 사실 제가 책을 100권 샀으면 한 3권 읽습니다. 그냥 그 책방 가는 것 자체를 좋아해가지고 보지도 않는데 그냥 쟁겨놓는 거죠. 개그맨 자리 남나요? 개그맨이세요? 아, 책 선물 주시면 저는 진짜 감사해 받겠습니다. 아, 책 선물이 되게 기분이 좋을 것 같아. 여러분들 간혹 그 선물 보내주시는데 책 선물을 만약에 받는다면 기분 좋겠다. 풍자님하고 그 촬영을 한번 했는데 <laughs> 메이크업이 뭐라고? 메이크업이 찰떡이라고? 메이크업이 되게 두껍게 됐는데 되게 잘 됐어요 그때. 오빠 메코클에서 꿀아저씨 말고 꿀언니 해가지고 좋은 오빠랑 꿀아저씨 톤으로 같이 해보시는 거 어때요? 아, 한번 꿀가족으로 데일리 코리안 책 좋은데? 책이라면 뭐든 받겠습니다.
예, 1년 반. 1년 반 뒤면은 제가 또 메타코미디 또 계약 시즌이 다가오겠네요. 네, 운동이라기보다는 걷기 중입니다. 집에 가고 있어요. 저를 찾을 생각 하덜 말아요. 코디 안 구하시나요? 제가 무료로 갈게요. 그럴 돈이 없어요, 저는. 코디를 구할 돈이 없어요. 아, 뭐 저희 회사로 보내주시면은 택배 다 받습니다. 안녕하세요, 꿀아줌마입니다. 촬영을 언제 하냐 말은 제가 답변 그런 거 드리지 않겠습니다. 저도 잘 모를 뿐더러 남들의 그 스케줄을 함부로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 잘 몰라요. 남의 스케줄을 내가 어떻게 알아? 내 앞가림도 하기 바쁜데. 아, 숭실 기계 22학번. 숭실, 숭실, 숭실야! 여러분, 어쨌든, 근데, 가을에 저희 더면상 이벤트 하나 오긴 옵니다. 지금 이제 오피셜로 안 떴기 때문에, 그냥 이 정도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 이벤트가 하나 옵니다, 여러분. 그때 뵐 수 있으면 좋겠어요. 복근 운동은 어떤 거 하시나요? 안 합니다. 복근 운동은 진짜 안 합니다. 평생 통틀어서 내가 복근 운동 한 적, 체력장 할 때 빼고 거의 없죠. 꿀 보내면 꿀 만나게 되죠. <laughs> 양봉하시는구나. 꿀 주시면 감사하죠. 안녕하세요, 꿀해주십니다. 결혼하자고 하면 안 합니다. 나를 감동시켜서 프로포즈를 내가 받으면 고민해 보겠습니다.
근데 여러분, 뭐 선물 보내달라는 말은 진짜, 진짜 아니에요. 진짜로. 그냥 한 말이고, 왜냐면은 제가 그 탈모라는 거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다 보니까 생일 선물에 3년 전인가 생일 때 탈모 샴푸가 열 몇 개가 와가지고 다 쓰지도 못하고 지금 신발 빨래할 때 샴푸 짜가지고 그렇게 세탁을 합니다, 저는. 그 뭐든지 과하면 안 좋더라고요. 그냥 선물 보내지 마세요. 책은 제가 사서 읽겠습니다. 마음의 양식. 흑채는 뭐 물로 뿌리거나 물 형태로 된 거 있죠? 어? 액체 형태 이런 거 안 받습니다. 하지만 팡팡이 있죠, 팡팡이. 파우더처럼 이제 팡팡팡 그런 거로 환영합니다. 선민이 형 진작에 말씀드립니다. 나중에 저는 꼭 형이랑 영상 찍는 사람이 될 거예요. 고맙습니다. 나중에 저의 PD가 되어주십시오. 안 그래도 저희도 올해가 가기 전에 PD분을 한 분 모실 예정입니다. 그냥 이선민 뇌피셜이에요. 신발 신으면 발등에 털 자라나요. 털이 자라진 않습니다. 딴 데는 털이 별로 없어요, 요즘에. 탈모 샴푸 솔직히 효과 모르겠어요, 나는. 솔직히. 최근에 무슨 책 사셨나요? 1Q84. 군대 때 읽었던 거. 1Q84 샀고, 마흔이 되기 전에, 뭐시기, 그거 사고. 형이랑 술 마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저랑 친해져야 되겠죠? 근데 요즘에 제가 술자리를 거의 안 갑니다. 못 갑니다. 스케줄이 제가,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. 그 스케줄이 많다기보다는 스케줄에 지장이 갈 것 같으면 저는 술자리 진짜 안 나갑니다, 요즘.
3시에 나와갖고, 어? 6시나 9시나 가라고, 어? 그러면은.
여러분, 저는 이제 집으로 향하고 있는데 한 15분 정도만 걸어가면 집에 도착을 합니다. 지금 한 3분만 더 주저리 주저리 하다가 저는 운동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